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시장 정리 들어갑니다. 어, 팔월 이십삼일입니다. 자, 오늘 시장은 사실 오전에 미국 시장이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이 일단 있어서 시장에 대한 우려감이라든지 위태함 뭐 이런 것들이 좀 보이는 그런 시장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하지만 시장이 나름 잘 이제 선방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었다. 뭐 그렇게도 얘기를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미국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 흐름이라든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언급을 좀 하도록 하죠. 어, 미국 시장이 좀 많이 조정을 받았는데 이 부분은 사실 이제 경제 지표가 긍정적으로 일단 나오더라도 향후에 있을 잭슨홀 미팅이라든지 그 다음에 파월 의장, 뭐 일본은행, 뭐 여러 부분에 대해서 시장 안에서 굉장히 좀 부담 자체가 좀 많이 생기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십삼만 이천 건 정도가 나왔죠. 예상이 이제 이십삼만 건 정도가 일단 나왔고요. 전주 대비해서 보자면 이십이만 팔천 건, 전주에 이십이만 팔천 건이었죠. 그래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조금은 증가한 것으로 보이고 예상치보다도 조금 더 많이 나왔습니다. 실업자가 더 많이 생겼다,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일단 이 수치 자체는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 이후에 최고치였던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고용시장이 생각보다 좀 안 좋, 시장에서 예상했는 것보다는 좀 안 좋다라는 얘기가 일단 될 수도 있고요. 근데 지금 미국 시장은 뭐가 있냐면 침체와 둔화 사이입니다. 둔화되었다라고 하면 호재고 침체되었다라고 하면은 악재예요. 둔화되었다라고 하면은 이십오 비피 정도는 금리 인하를 할 수 있겠네. 근데 만약에 미국 경기가 좋다라고 얘기가 나오면 또 얘기가 달라져요. 좋다라고 얘기가 나오면 어 그럼 금리 인하 안 하는 거 아닌가? 그럼 또 악재가 되고, 좀 둔화되었다라고 하면 이십오 비피 정도 인하할 거니까 이거는 괜찮다라고 되다가 경기가 지금 고용시장이라든지 하는 부분이 굉장히 좀 안 좋아서 침체되었다라고 하면은 오십 비피 인하해야 되겠네. 어 미국 경기가 박살나나? 큰일인데? 왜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좁은 길로 지금 지표에 대한 인식 자체가 나와야지만 시장은 일단 호재로 파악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려워요. 칠월 미국 기존주택 판매 건수를 보니까 전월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정도를 기록을 했습니다. 예상은 전월에 마이너스 오 점 일 퍼센트 정도를 예상을 했는데 요거 일단 주택 판매 건수도 생각보다는 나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원래 한 사 개월 정도 계속해서 신규 주택 판매 부분이 계속 좀 감소하는 모습이 일단 보이다가 이번에는 그래도 조금 살아나는 모습이 일단 보였다.
일단, 어, 뭐 이런 부분들도 보-, 보더라도 지표가 그다지 뭐 나쁘게 나온 걸로는 판단을 하고 있지는 않은 그런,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단순히 지금 밀렸던 부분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많이 올랐잖아요. 하루 이틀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거의 뭐 삼 주 가까이 올랐습니다. 한 주가 오 일이니까요. 그러다가 한 일 점 육칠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거래도 사실은 그다지 많지가 않고 이 부분이 이제 단순 조정으로 끝이 날라는지 아니면은 진짜 좀 악재로 인해서 조정의 폭이 깊어지려는지에 대해서는 지금부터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성은 있는 것 같아요. 공교롭게도 제가 이제 대부분의 지-, 대부분의 종목들이 엔비디아 그랬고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지금 저항선까지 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일단 해드렸는데 거기에 따른 뭐 조정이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저번에 굉장히 좀 짧게 한번 말씀해 드렸죠. 테슬라, 테슬라의 경우에도 지금 저항선 근처에 와 있습니다 라고 저번에 다 말씀을 일단 해드렸죠. 거기에 따른 뭐 조정이다 이렇게 봐줄 수도 있는데, 음, 만약에 이게 하락 추세 내에서의 그냥 조정이면은 그다지 좋은 건 아닙니다. 좋은 건 아닌데 돌려낼 수 있는지는 이제부터 한번 봐야 되겠죠. 사실 이제 미국 시장이 이렇게 좀 부정적으로 모습을 보이니까 우리 시장도 굉장히 여러분들이 부담스럽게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미국이 오를 때 거의 못 올랐는 그런 모습이 일단 있어서 미국이 조정을 받을 때 또 강하게 조정받지 않느냐라고 하는 부분에 우려감이 있었던 것들도 사실인데 지금 뭐 그런 거는 같지는 않고요. 여기 안에서 지금 갇혀 있으면은 크게 무리는 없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는데 오늘 코스피 시장은 여기 안에서 그냥 갇혀 있는 모습이 일단 보여지고요. 코스닥은 지금 하락 지속입니다. 하락이 지속이긴 한데 육십 분봉으로는 하락이고요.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저점 수준 여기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계속 좀 조정을 받아주고는 있지만 칠백오십칠 포인트 정도가 되네요. 칠백오십칠만 깨지지 않으면 크게 무리 없다. 일봉상으로 칠백오십칠만 깨지지 않으면 크게 무리 없다. 이렇게 되니까 그렇게는 참고를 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 안에서 오늘 종목들이 굉장히 좀 많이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들도 일단 있었는데 시총 상위 종목군들의 움직임을 좀 보게 되면 한번 보도록 하죠. 요 움직임을 보게 되면 여전히 이제 시장에 이제 반도체 부분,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립니다만은 반도체는 예상외로 좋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말씀 계속 해드리고는 있는데 삼성전자 여전히 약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저번에 올라올 때 제가 여기가 저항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여기 저항이고 올라올 때 여기가 저항인데 요걸 넘어서 주면 좋다. 그래서 요때 이제 한 번만 더 뛰어넘으면은 어, 여러분들 좀 편안하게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항선에서 그냥 눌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V자 패턴의 일 번 패턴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서 좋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군들도 지금 오늘은 대부분 뭐 조정을 받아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시장 안에서는 오늘도 어떻게 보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종목군들이 좀 많이 올랐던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시총 상위 종목군들 안에서는 현대차가 오늘 그래도 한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일단 강세 움직임을 보였는데, 논리적으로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금리가 인하되면 자동차를 우리가 살 때 지갑에서 돈을 꺼내서 자, 차 주세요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거의 없죠. 다 뭐 하나요? 뭘 적습니다. 전부 다 차를 살 때는 뭘 적어요. 그쵸? 금리 뭐 이런 걸로. 금리가 낮아지면 이제 자동차를 살 가능성이 높다 뭐 그런 식으로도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거기에서 이제 해외 운송을 담당하고 있는 현대글로비스도 같이 좀 강세 움직임을 보입니다. 근데 현대글로비스하고 현대차는 흐름이 조금 다르긴 한데요. 현대글로비스는 상방 아닙니다. 일단 하락으로 눌림목이 되었던 뭐가 되었든지 간에 현재로서는 일봉상으로는 하락 추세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여기 지금 돌파를 하면서 흐름은 일단 잡았는데, 잡았는데 바로 위에 이제 십이만 원 선언자리에 저항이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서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쪽 아니면은 삼성카드도 오늘 좀 반등을 했죠. 어떻게 보면은 금리가 낮아지면 카드사는 두 가지의 효과를 누릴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은 금리가 낮아지네? 아, 그러면은 사람들이 이제 대출 받는 거 있잖아요. 카드론을 받던 뭐 이런 것들. 거기에 따른 금리가 조금 낮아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대손이 좀 줄어들 가능성이 높겠네? 라고 하는 부분들. 그 부분들 일단은 기대를 해 줄 수가 있는 거고, 금리가 낮아지면 돈을 더 쓰나? 뭐 이렇게 <laughs> 그 부분에 대한 기대감도 조금은 녹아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삼성카드가 일단은 오늘 육 퍼센트대 강세인데, 오늘 보니까 삼성카드는 지금 장기적인 추세 자체도 지금 좀 돌파를 하면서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좀 양호하게 가고는 있습니다. 여기 추세는 아직까지 넘기 전인데 여기서부터 만들어진 추세는 지금 넘었죠. 룸 자체를 보면 거의 오만 구천 원 정도까지 룸을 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열 수가 있는데, 어, 아까 얘기를 할 때 이제 금, 그 시장 안에서 금리 인하 수혜주 하나하고 그 다음에 배당 관련된 종목군들이 좀 많이 올랐어요. 삼성카드가 현재 배당률이, 시가 배당률이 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은행에 돈 넣는 것보다는 삼성카드에 돈 넣어놓는 게 어떻게 보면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주가 올라가면은 시세 차익을 노리고 주가 밀리면은 육 퍼센트 정도 받으면서 일 년에 버틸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삼성카드를 <laughs> 보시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일단 움직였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 관련된 종목군들이 좀 움직였습니다. 이게 바이오 관련된 종목군 대표적인 금리 인하, 어, 수혜주죠. 어, 보통은 이제 사업을 영위함으로, 영위함에 있어서 신약을 개발한다든지 하는 부분에 돈이 한 일조 정도 든다. 일조에서 이조 정도 든다. 이런 얘기가 일단 있어요.
근데 그 돈을 조달을 하려 그러면 일단 유사, 증자가 되었던 아니면은 대출이 되었던 하는 부분에 금융비용이 계속 들 수밖에 없는데, 이런 금융비용 부분에서 금리가 인하가 된다면 좀 많이 줄어들 수 있다라는 부분, 그렇죠? 그 외에도 보면 케이티앤지는 배당이고요. 케이티앤지는 배당이 지금 많이 줄었습니다. 이제 오 퍼센트대입니다. 주가 많이 올라서 지금 들어가면 시가 배당률이 한 오 퍼센트 정도. 그래도 많이 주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종목군들 오늘 강세 움직임 보이는 그러한 모습이었고, 배당을 그 금리가 내려가면 사람들이 이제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커질 수 있다라고 하면서 제가 최근에 계속해서 디엘이엔씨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들을 좀 언급을 해드렸는데, 아, 디엘이엔씨가 아니고 에이치디씨, 어, 지금 현대산업개발이라든지 지에스건설이라든지 뭐 디엘이라든지 뭐 하는 종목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해드렸는데, 오늘은 그들 종목군들도 같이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 보였습니다. 물론 오늘 양자 관련된 부분에 예타가 어, 지금 좀 지원한다, 뭐 그런 얘기들이 일단 있었죠, 그렇죠? 그 부분 때문에 일부 통신주들, 그, 그 양자 관련된 어, 관련된 종목군들도 좀 상승을 했습니다만은, 이런 성장성 관련된 종목군들의 상승 부분은 조금 제한적인 가운데, 금리 인하 관련돼서 일단 금융주라든지 아니면은 그쪽 관련된 소비 관련된 종목이라든지 하는 부분이 이번에 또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 보였는데, 이러한 부분이 향후에도 좀 이어질 수 있는지 여러분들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코스닥 안에서도 코스닥도 오늘은 괜찮은 모습을 보였는 게, 대부분의 이제 제약바이오 관련된 종목이라든지 화장품 관련된 종목군들이 좀 상승을 해주는 모습인데, 거의 제약바이오가 올랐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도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시장은 어떻게 보면 금리 인하 수혜주에 대해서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일단은 미국입니다. 미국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치고 올라가지 못하면은 우리도 되게 애매해질 수가 있겠죠. 그렇죠? 치고 올라갈 수 있는지도 일단 봐야 될 것 같고요. 너무 많이 부러지면은 우리 시장도 조금 충격을 받을 수는 있으니까 일단 기억을 해 두시고, 여전히 금리 인하라고 하는 가장 이제 확고한 어떤 그 모멘텀에 따라서 시장이 조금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도 일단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올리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리 인하를 그냥 하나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사고를 계속 열어보세요. 어, 저도 이제 유튜브 방송이라든지 아니면 회원 방송이라든지 여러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사고를 조금 더 열어서 수익을 조금 더 올릴 수 있는 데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또 노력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많이 하셨고 여러분들 모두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강주혁이었습니다. 화이팅입니다.